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고용지표 발표 직후에 저희 이제 멤버십방 움직임이 어떠했었느냐. 그러니까는 그때가 참 다이나믹 했거든요. 금요일날 고용지표 발표 후에. 그래서 일단 밤, 그때가 8월 1일 금요일이었어요. 그래서 밤 11시에 9시 반에 발표가 되고 나서 제가 소통방에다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때 시간이 한 밤 11시 11분이었거든요. 추매하실 분들은 지금부터가 분할 추매 찬스라고 봅니다. 그 이유는 텔방에 적을게요. 일단 생각 있으셨던 분들 분할 매수 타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또 이제 한 회원님께서 바닥일까요? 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바닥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앞으로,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상승 가능성이 더 커 보이니까요. 흐흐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서 글로 쓰려니까 방대에서 차라리 라이브 방송을 켜고 싶은데 꾹 참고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가 지금 밤 11시 20분이 넘었으니까 너무 늦어가지고 라방을 좀 킬 수가 없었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하고서 이제 텔방에다 글을 썼거든요. 그래서 그날 밤에 텔레그램, 이 멤버십 텔레그램 방에다 뭐라고 말씀드렸냐, 제가 주말 라이브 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때 이제 하락이 나오고 있었을 때 지금의 하락이 결코 나쁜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히려 저는 더 좋은 효과로 이어질 수 있다 라고 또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러느냐, 고용이 지금 불안정해지니까 금융까지 흔들리네. 그러니까 미증시가 하락을 했잖아요. 그때 금요일날 좀 큰 폭의 하락이 나왔는데 그 얘기는 결국에는 금리 인하의 그 당위성을 더욱 커지게 만드는 것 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바로 지난주에 이 AI 기업들이 또 실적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뭐 메타도 나오고 마이크로소프트도 나오고 했었는데 실적이 어땠죠? 호실적이었잖아요. 그러니까는 이 기업들이 지금 현재 거품이 아니라 실적을 기반으로 상승을 이어왔다 라고 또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고용이 위축되었다고 해서 경기 침체로 이어질 것이라는 우려로 지금 막 장이 흔들리고 있다. 그래서 막 비트코인도 흔들리고 있다라고 봤을 때 이 고용이 지금 금요일날 발표가 된 것은 실업률은 0.1%포인트 조금 올랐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4%대고 그때 크게 감소했던 것이 신규 일자리의 증가분이 예상보다 크게 감소했다. 그러니까는 10분의 1로 5월, 6월치까지도 감소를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지금 회사에서 실업률을 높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신규 일자리가 지금 좀 줄어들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당장에 크게 이런 실업을 걱정할 것은 아니고 일단 고용시장이 좀 둔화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것은 금리 인하의 가능성만 더 키워줄 수 있다라고 봤고, 지금 상황에서 파월이 금리 인하 시그널을 주게 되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 저는 시장이 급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폭등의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하락은 추매의 기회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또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렸던 것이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늘 시장의 심리를 생각해 보자. 전 항상 심리적인 측면에서 이 시장을 바라보고 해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차트를 보는 것도 차트를 보고서 하락과 그 상승을 예견을 해서 거기에서 뭐 숏을 친다든지 아니면 롱을 친다든지 단타를 친다든지 그러는 게 아니라 전 차트를 통해서 이 심리적인 그 인간의 심리를 좀 읽으려고 한다라는 부분을 이전에도 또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이 차트를 보고 또 시장의 심리를 읽고 현재 일어나는 것도 봤을 때 이때도 지금 그 경기 침체 우려라는 고용 쇼크로 인해서 그런 시장의 공포가 다가오고 있지만 우리가 큰 그림을 봤을 때는 이 시장의 심리를 생각을 했을 때 당장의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보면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깨롱이라는 말씀을 또 드렸어요. 그러니까 대가리 깨져도 롱이라는 은어죠. 대깨롱이. 그래서 시계열만 길게 보면 대깨롱이라 봅니다 라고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이렇게 텔방에 글을 적는 것보다 라이브 방송으로 저의 관점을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려야겠다라고 해가지고 토요일날 오전에 좀 긴급하게 라이브를 켰죠. 그래서 한 11시쯤에 제가 오전 11시에 8월 2일날 토요일날 라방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핵심 그 내용이 고용 쇼크는 당장 경기 침체 우려로 흔들릴 수 있지만, 그러니까는 뭐 미증시나 비트코인이 흔들릴 수는 있지만 흔들릴수록 연준에게 금리 인하의 당위성만 키워주게 된다라는 말씀을 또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그날 이제 긴급 라이브 마지막에 한 줄 요약을 이제 마지막에 말씀해 주시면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게 어떠냐라고 해서 제가 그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한 줄 요약으로 요것을 말씀을 드렸거든요. 쫄지 말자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걸 보시고 이제 한 또 구독자님께서 오늘의 한 줄 요약, 쫄지 말고 주말을 잘 보내자라는 이렇게 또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또 공감도 받으셨고, 그리고 제가 이 주말 긴급 라이브를 하고 나서 또 한 멤버십 회원님께서 또 이렇게 좀 약간 장문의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몇 해 동안 들었던 목소리가 아닌 처음 듣는 엄청난 자신감이 느껴지는 목소리였습니다. 주말에 꼭 전달하고 싶었던 마음이 저한테는 가슴속 깊이 전달되었습니다. 됐다 됐다 이 부분에서 가슴이 뛰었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라고 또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날 이제 라이브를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그때 막 한창 막 하락을 하는 것을 보고 이전과 좀 전혀 다른 느낌을 받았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뭐 비록 이런 지금의 하락이 아쉬울 순 있지만 전혀 뭐 공포감이나 두려움 없이 오히려 좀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됐다 됐다라는 그런 말씀을 또 드렸는데 그게 좀 인상이 남으셨는지 지금 댓글에도 이렇게 남겨주셨고 또 조금 전에 채팅방에서도 됐다 됐다 요 말씀을 또 해주시네요. 그러니까 요 단어가 요 문장이 제가 말씀드린 요 말이 좀 어느 정도 임팩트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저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조금만 이 시계열을 길게 본다면 충분히 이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유동성의 그 시작이, 유동성 파티의 그 시작이 나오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은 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것은 그럼 앞으로 상승만 하느냐, 이것이 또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이 찐 반등이냐, 요것이 또 궁금하실 텐데, 그러면 중요한 것은 우리가 자산시장의 바로미터로 보고 있는 미증시 S&P 500을 또 보고 있죠. 그래서 금요일 이 고용 쇼크가 나온 이후로 보시는 것처럼 시장이 좀 크게 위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빅테크의 기술주를 위주로 해가지고 특히 뭐 아마존 같은 경우는 전날에 이 실적이, 그러니까는 그 객관적인 그 데이터는 좋았는데 앞으로의 그 전망이 조금 낮게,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니까 이 고용 쇼크에 맞물려 가지고 또 8%나 좀 폭락이 나왔죠. 또 다른 이제 빅테크들도 비교적 큰 폭의 2%, 2%, 3%의 하락이 나왔는데, 그래서 3대 지수로 보시게 되면은 다우존스가 마이너스 1.2, S&P 500이 마이너스 1.6, 나스닥 같은 경우가 마이너스 2.2%니까 비교적 크게 좀 하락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으면서 이 공포 지수, 이 빅스 지수가 무려 21.8%나 급등을 하면서 단숨에 지금 20포인트대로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 중앙 평균 값으로 봤을 때 그 값이 한 18에서 한 19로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단숨에 21%가 상승을 하면서 20포인트가 넘었다는 얘기는 시장의 그 불확실성이 좀 커졌다라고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일단 금요일날 이 고용 쇼크 이후로 해가지고 월요일 현재 이제 매크로가 오늘 아침 7시부터 미 선물 시장부터 또 돌아가기 시작을 했잖아요. 그렇다면 현재 이 미 선물 시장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느냐, 요것을 또 보시게 되면은 현재 보시면 다우존스가 0.3%, S&P 500도 0.3%, 나스닥 100도 0.4%니까 일단 이 금요일 날의 그 쇼크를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이 시장도 눈치를 좀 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일단 현재는 소폭이지만 반등의 좀 그 시그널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확실하지 몰라요. 확실히 또 알 수는 없고 일단 오늘 또 저녁에 실제로 이 본장은 어떻게 되는지도 지켜봐야 되긴 합니다. 그런데 하지만 이라고 제가 써놨죠. 언론 미디어의 공포 조장이 시작이 됐다라고 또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8월 2일 날, 그러니까 고용 쇼크 이제 이후에 또 기사가 나온 것이 저널 사설에서 트럼프의 경제가 비틀거리다 라고 하면서 그 요약을 보시면 관세 정책 불확실성에 고용과 투자에 역효과가 나고 있다. 관세로 연간 3,600억 달러의 세금을 인상한 셈이다. 외국이 부담한다는 허구로 계속 버틸 수 있을까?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에 어떻게 보면 이 공포를 좀 불어넣는 이런 또 미디어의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또 그러면서 다시 고개 든 S의 공포라고 하면서 이 S가 이 스태그플레이션의 의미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경기가 둔화 속, 경기가 이제 침체되고 있는 그 과정 속에 물가는 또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이런 또 공포가 다시 고개를 들고 있다라는 이런 제목으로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부 그 분석가들의 논리를 보자면 물가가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다 라고 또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저의 생각, 저의 판단을 또 말씀을 드리면, 저는 극단적인 이 물가 급등만 아니라면은 금리 인하는, 연준의 이 금리 인하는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8월에 이 CPI가 중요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8월에 이 CPI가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그러니까 인플레 지표죠. 그래서 8월 12일 다음 주 화요일이에요. 대략적으로 한 일주일 정도가 남았는데, 그러니까는 이 CPI 발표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금리 인하의 가능성이 조금 더 커지느냐 아니면 또 수그러드느냐가 결정될 수 있겠죠. 또 이것에 따라서 파월이 어떤 메시지를 낼 수 있느냐 또 나올 텐데, 그래서 현재 일단 지난달에 그 수치를 봤을 때 2.7%를 보였거든요. 그러니까는 6월 달에 발표가 됐을 때보다 0.3%포인트가 올라가게 발표가 됐으니까 조금 이제 불안한 상황이긴 합니다. 그런데 작년에 이제 금리 인하했던 그 시기, 그러니까 작년에 금리 인하 시기 때 이 CPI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작년에, 그러니까는 작년에 9월부터 이 금리를 인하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면은 작년 9월 달에 원래 8월 달에는 5.5%를 보이고 있다가 이제 9월 달에 9월 19일 날 5에서 5%로, 그러니까는 50bp를 했으니까 빅컷을 했어요, 이때. 그러니까 좀 한꺼번에 이제 두 단계를 내렸거든요. 그러니까 5월 11일 날 2.5%, 그 전에 이제 2.9에서 2.5%로 금리가 좀 0.4%포인트 떨어지게 되니까, 금리가 아니라 CPI가 떨어지게 되니까 이제 빅 컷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11월 달에는 25bp의 금리 인하를 했는데, 그렇다면 10월 달에 이 데이터를 보고 2.5에서 2.4%로 0.1%포인트 하락한 것을 확인을 하고 다시 25bp 급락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12월 19일 날 이제 요때가 이제 세 번째 금리 인하거든요. 요때도 이제 마찬가지로 25bp의 금리 인하를 했는데, 그런데 12월 달, 12월 11일 날 보시게 되면은 2.6%에서 2.7%, 오히려 금리가 이 CPI가 0.1%포인트 올라갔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때 25bp의 금리 인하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금 전에도 확인을 했지만 지난달에 지금 이 CPI가 발표가 됐을 때 2.7%였거든요.
그런데 작년 12월 달에 금리를 마지막으로 인하했을 때도 그때도 지금 2.7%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2.4%, 2.3%, 그러니까는 지난달에 좀 튀었었던 거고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어느 정도 조금 더 내려왔으니까, 그러니까 파월이 금리 인하를 한다 하더라도 솔직히 작년 12월에 마지막으로 금리 인하를 했을 때가 2.7%니까 그때보다 떨어지고 있으면 솔직히 금리 인하를 해도 괜찮긴 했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리를 인하를 안 하니까 이제 트럼프가 막 노발대발을 했던 것인데, 어쨌든 작년 12월하고 또 현재가 동일한 이 2.7%를 보였을 때 금리 인하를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래서 만약에 진짜 이 공포로 미 증시가 무너지게 된다면 저는 연준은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코로나 때처럼 금리 인하를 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S의 공포가 경기는 둔화됐는데 물가가 상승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뭐 일부 분석가들은 금리 인하가 오히려 또 쉽지 않을 수 있다라고 얘기도 하는데, 전 오히려 그렇게 해서 미 증시가 무너지게 된다면 연준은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쇼크 때, 코로나 쇼크가 터지기 전에 이 CPI 수준은 어떠했느냐, 그것을 또 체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는 2020년 3월 달에 이제 CPI가, 코로나가 터졌잖아요. 그래서 코로나가 터지기 직전에 이 CPI를 보시게 되면은 그때도 보시면 2.5%, 2.3%, 2.1%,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2%대를 보이고 있었는데, 근데 지금 현재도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2%대를 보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때하고 완전히 똑같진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019년도 그때만 해도 한 1%대였다가 살짝 올라가고 있는 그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물론 일단은 그 전에는 1%대를 보이고 있지만 어쨌든 금리가 아니라 CPI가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는 물가가 어느 정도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쇼크가 터지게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금리를 또 이제 제로 금리까지 내렸죠. 근데 우리가 지금 기대하는 게 뭐 제로 금리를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25bp 일단 금리 인하를 시작을 하는 것, 그것을 지금 기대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본다면 현재 그 물가 수준이 침체 우려가 커졌음에도 불구하고 금리 인하를 못할 만한 그런 극단적인 수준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8월 12일 때 이제 CPI가 다음 주 화요일 날 발표가 되는데, 그때 이 CPI가 갑자기 이제 극단적으로 좀 overshooting만 하지 않는다면 저는 이 연준은 이번에 충분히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하락이 나오게 되면 이것은 추매, 분할 매수 추매 그 기회다라고 말씀을 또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유동성 파티는 이제 시작이 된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9월달 17일에 이제 FOMC가 있는데, 이때 이제 25bp의 금리 인하를 하게 되고 예상을 전망을 하고 있고, 또 10월달에 또 보시는 것처럼 25bp의 금리 인하를 지금 60%로 또 전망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12월 달까지 47%로 금리 인하의 가능성을 조금 더 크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FOMC가 세 차례 남게 됐는데 모두 다 이 금리 인하를 전망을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12월 같은 경우는 지금 금리 그 밴드 폭이 3.5에서 3.75니까 12월의 금리를 3.75%까지 전망을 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은 뭐 그때는 본격적으로 풀리게 되지만, 우리가 이 금리 인하라는 것이 실질적으로 금리 인하가 풀릴 수 있다라는 그 가능성만 본다 하더라도 이 시장은 앞서서 먼저 움직일 수 있다라는 부분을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세 차례 모두 금리 인하의 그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다라는 것은 이제 슬슬 유동성 파티는 시작이 되지 않을까 라는 부분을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또 파월의 메시지가 중요하죠. 아무래도 이제 연준의 의장이 어떻게 이 금리 통화 결정을 얘기를 하느냐, 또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긴급 라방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8월 21일, 23일 때 연준이 개최를 하는 잭슨홀 미팅이 또 있습니다. 물론 이제 파월의 메시지가 요 전에 분명히 또 나올 거예요. 또 CPI도 있고 하게 되니까 분명히 그 전에 메시지가 나오게 되지만, 근데 이제 9월 달에 17일 날 이 FOMC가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때 8월 21일에서 23일은 이제 이 금리 인하까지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그 시기이기 때문에 이 금리 인하, 본격적인 금리 인하 그 전망을 앞두고 이 잭슨홀 미팅은 매우 또 중요한 이 이벤트로 볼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지난 그 긴급 라이브 방송 때 잭슨홀 미팅 이후로 과거 2022년도하고 2023년도 또 작년까지 어떻게 흘렀는지 또 S&P 500 지수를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이 잭슨홀 미팅이 시장의 그런 변동성, 영향력을 줄 수 있는 또 중요한 또 이벤트인 만큼 요것에 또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뭐 여러 인플루언서, 유튜버들 보시겠지만 아직까지 잭슨홀 미팅에 대해서 언급한 이런 분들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매우 요것을 좀 주의 깊게 봐야 된다라는 부분을 좀 강조해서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유동성 파티는 이제 시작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렇다면은 현재 이 비트코인의 흐름은 어떠하느냐? 1시간봉, 4시간봉, 일봉 순서대로 체크를 해보고, 또 이제 비트코인 도미넌스의 움직임을 보면서 이것이 이제 알트코인의 방향성을 의미를 하잖아요. 그럼 이제 하나씩 또 차례대로 체크를 해보면, 일단 비트코인의 이게 1시간 봉이거든요. 잠깐 물 좀 마시고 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말만 하니까 잠깐 또 목이 메어가지고 물을 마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일단 지난 목요일이었죠. FOMC 파월의 그 연설이 있은 이후로 금리 인하의 기대감이 꺼지게 되면서 이렇게 하락이 나왔고, 또 금요일날 고용지표가 발표가 됐는데 이게 데이터가 대폭 수정이 되면서 이제는 금리 인하의 그 문제가 아니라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 있다는, 그러니까 고용의 지금 둔화가 보였기 때문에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또 시장의 우려가 나오는 바람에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결과적으로 1차 지지대가 깨지면서 이런 하락이 나왔었고, 근데 이제 1시간 봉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긴 아래 꼬리가 나오게 되면서 현재는 좀 반등의 시간이 나왔다 라고 또 보여집니다. 그래서 4시간 봉 또 차트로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제 여기가 깨졌을 때 말씀을 드렸던 것이 이제 그 다음 이 지지대가 어디냐라고 봤을 때 이 단기 이 상승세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깨지지 않아야 할 그 자리가 직전 all-time high인 112K라고 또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는 것처럼 정확하게 이 112K를 딱 터치를 하고 이렇게 올라왔죠. 그래서 일단 이 단기 상승세를 이어나가기 위한 이 시장에 일단 그 움직임은 나왔다라고 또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일봉도 좀 보시게 되면은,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 일단 최근에 그 하락으로 인해서 단기 추세선인 21선은 깨졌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51선을 보시게 되면은 51선을 정확하게 지금 터치를 하고 살짝 어제 오늘까지 나온 이 반등세가 나온 상황이긴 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하락이 끝난 것이냐, 그러니까 찐 반등이냐 라고 또 여러분들은 아마 이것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제가 이렇게 써놨죠. 하락이 끝난 걸까? 아직은 모른다. 일단은 이것이 이제 dead cat bounce도 있고 추가적인 하락을 또 볼 수 있는 충분한 그런 아직 뭔가 확실하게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하락에 대해서 좀 열어두고 봐야 될 그 타이밍이다, 그러니까 시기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렇다면은 우선적으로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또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21선 같은 경우는 117.2K를 보이고 있지만 일단 하락 추세로 봤을 때는 오늘 기준으로 했을 때가 한 118K, 옆에 보시게 되면은 한 118K 정도를 보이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으로 봤을 때는 118K 이상의 그런 움직임이 나와야지 일단 좀 하락 추세는 벗어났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비트코인 dominance를 또 체크를 하면서 알트코인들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느냐를 또 살펴보게 되면은 최근에 이제 좀 장세가 안 좋게 되니까 이 비트도미가 이렇게 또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지난 5월 달에 요 저점을 지금 살짝 깨고 올라오게 됐죠. 그러면서 이 단기 추세선인 21선을 뚫고 올라가게 됐는데 그렇지만 제가 200일선도 말씀을 드렸죠. 200일선을 말씀을 드렸던 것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쓴 걸로 그냥 바로 말씀드릴게요.
21선이 깨지게 되면은 단기 이 비트도미의 하락 추세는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제 비트도미가 하락하는 요 하락 추세는 깨졌다고 볼 수가 있지만 200일선을 지켜주게 되면서, 그러니까 200일선을 터치를 하지 못했는데 어쨌든 200일선 부근에서 지금 이렇게 또 하락을 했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5월의 저점을 다시 한번 깨고 내려가지 못했는데 어쨌든 200일선을 지켰다는 얘기는 장기적으로 이 비트도미의 하락 추세가 깨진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전에도 한번 요 계엄령 쇼크 때를 좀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도 200일선을 깨고 내려올 정도로 일단 그 분위기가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200일선을 깨고 내려갈 정도로 일단 최근에 그 움직임은 좋았었는데, 그래서 계엄령 사태를 그 변곡점으로 해가지고 재차 올라가는 결국에 그 흐름이 나왔잖아요. 200일선 위로. 근데 아직까지는 그런 흐름이 나온 것은 아니고 200일선의 그 저항에 맞아가지고 살짝 꺾인 상황이다 라는 부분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지금 그 흐름이 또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뭐 221선은 단기니까 단기적으로는 충분히 깨질 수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요 201선을 웬만해선 좀 깨지 않으면서 계속 좀 하락하는 그런 분위기로 가야 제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이 유동성 그 파티의 본격적인 시작으로 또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요 비트도미 같은 경우는 200일선을 좀 기준으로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부분까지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당분간은 매크로의 움직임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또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 미 증시의 움직임, 우리가 바로미터로 보고 있는 S&P 500이 일단 선물 시장이 현재 시점에서는 상승을 보이고 있지만 또 월요일날 또 본격적으로 오늘 밤에 개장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또 움직이느냐, 그리고 이제 트럼프는 또 계속 이 파월을 더 강하게 압박을 하겠죠. 그 압박 강도도 어떠할지 또 지켜보면서 가장 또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것이 파월이 이제 고용 쇼크 이후로 아직까지 이 메시지를 내지 않고 있거든요. 이 파월이 어떤 메시지를 내는지 전반적으로 이 매크로의 움직임을 현재는 좀 예의주시할 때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주말 동안에 그리고 뭐 오늘도 마찬가지고 저희 멤버십 뭐 텔방이라든지 소통방에다가 가장 많이 그 얘기했던 그 단어가 지금 예의주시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리플 같은 경우도 이 고래 움직임이 특히 지금 예의주시할 때가 왔다라는 그 지금 움직임이 나왔죠. 그 움직임이 나와서 제가 최근에 계속 좀 강조해서 예의주시할 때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전반적인 그 시장의 그 분위기로 봤을 때 예의주시할 때다라고 좀 느껴집니다. 그 예의주시라는 그 뜻이 보시면 예의하고 주시라는 요 두 가지의 뜻이 합쳐져서 예의주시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띄어쓰기, 저 띄어쓰기 이런 것도 간혹 보는데 예의주시라는 단어를 쓸 때 띄어쓰기를 해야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붙였는데 예의하고 주시하고 다른 그 단어이기 때문에 띄어 써야 된다. 근데 이제 그 뜻은 단단히 정신을 차리고 집중해서 봐야 된다라는 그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현 그 시점은 단단히 정신 차리고 집중을 해야 할 그 시기다라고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일단 뭐 비트의 움직임이든 리플의 움직임이든 예의주시할 때다. 그러니까 단단히 정신 차리고 집중을 할 시기다 라는 부분을 마지막으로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